안녕하세요. 지금 퇴근하고 바로 와서 말이 잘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제가 오늘 회식하자는 권유를 들었으나 약속이 있다 이러고 집에 왔거든요. 저의 우체국과 저의 약속. <laughs> 나는 오늘 준등기 두 개를 까야 되기 때문에 회식 따위를 할 수가 없죠. 그리고 요게 뭐냐면 <laughs> 이거 모양 봐봐요. 이게 제 친구가 저한테 그 뭐지? 제 친구가 뭘 양도 받으면서 너도 이거 받을래 해가지고 같이 받고 막 이런 거를 모아서 보내준 건데 이게 그 지관통 포스터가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얘가 반값 택배를 붙이려고 그 규격에 맞게 하려고 이렇게 모양을 만든 거야. <laughs> 진짜 잘라보겠습니다. 나 무슨 <laughs> 과일 자르듯이 자르고 있는데? 너무 야무지게 쌌어. 짜잔! 아, 이 민규다. 비공굿 원우. 아, 이뻐, 민규. 제가 좋아하는 배달 스티커. <laughs> 귀여워. 와우. 짜잔. 비공굿 받고요. 그리고 이것이 제가 뭘 받았지? 포스터 유초였나? 아하, 아하. 맞아, 맞아. 저 이거 아타카 요 이너 하나 빼고 다 있어가지고 이너랑 이거는 민규 옛날 언제라더라? 이건 뭐지? 아, 맞아. 이거 친구가 앨범 포스터인가 뭐를 이렇게 잘라서 나눠준 거예요. 예쁘죠? 이거 그거지. 티네이지. 아, 예뻐. 이거랑 이게 되게 예쁜 것 같은데? 이게 판매하는 분이 처음에 받을 때부터 접혀서 왔다 그러더라고요. 아, 민규 얼굴 미쳤는데? <laughs> 그만. 이렇게 포스터를 받았습니다. 이거 포스터 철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커가지고 요게 에이투고 요 밑에 있는 게 에이원이거든요. 차이 엄청 많이 나죠. 사실 제가 사본 결과 요거는 완전 강추고, 왜냐면 요 아타카 앨범 포스터 요 사이즈가 딱이거든요. 그거 아마 웬만하면 요번 것도 이 사이즈인가 모르겠네. 요 사이즈면 좋겠는데 요게 딱 적당히 수납하기 좋고 요렇게 들면 들만하고 딱 적정선인데, 요거는 있으면 좋긴 한데 이게 그 시그 달력 사신, 월페이퍼 달력 큰 거 사신 분들은 이게 그것도 들어가거든요. 그거보다 이게 더 커요. 그래서 큰 포스터를 수납하고 싶다 이럴 때 좋긴 한데 너무 크니까 좀 너무 무거워서 요 조그만 애는 세워둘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세워두면 약간 자기가 자기 무게를 못 버텨서, 그러니까 세로로는 못 세워두고 가로로 어디 짱 박아두고 이래야 돼가지고 조금 좀 버겁다. 물론 그래도 난 절대 포스터를 접지 않고 보관을 하고 싶다 이러면은 좋긴 해요. 그리고 금액도 요 작은 것까지는 에이투까지는 그래도 참 투자할 만한 금액인데 에이원 넘어가면 제가 속지 추가하고 해갖고 4만 원 넘었었거든요.
정확히 금액이 기억이 안 나네. 하여튼 좀 약간 제가 그래서 이거 사고 좀 빡쳐가지고 <laughs> 바인더를 4만원, 5만원 줄 거면 씨 인형 2만원 왜 못 사? 이러면서 인형을 질렀기 때문에 금액 같은 거 좀 감안해서 구매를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아, 그거 했다고 덥네. 그리고 준등기 요거 두 개 다 제가 그 예뻐서 눈이 돌아갔다던 그 돔투어 트레카들이에요. 아, 귀여운데 넣어주셨네. 아! 아, 너무 예쁘다. 나 너무 잘 샀다. 내가 이거 가로 세로 두 개 다 샀구나. 너무 잘 샀네, 세상에. 아, 짠. 예뻐. 아, 귀여워. 근데 이 옷이 약간 웃기긴 해요. 이 약간 벨벳 같은 골든 재질. 제가 렌티 빼고는, 렌티는 그분이 안 갖고 계셔가지고 렌티랑 전신샷 빼고는 다 모은 것 같은데요? 아, 맞아. 이거 뒷면도 귀엽더라. 아, <laughs> 이거 너무 웃겨. <laughs> 이건 아마 생각해낸 게 아니고 한 명씩 이제 이런 거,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키멘세리프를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이렇게 심쿵대사? 이런 거를 애들한테 쓰라고 시킨 것 같은데, 이거는 있잖아, 등에 뭐가 붙어있어. 날개? 역시 너는 나만의 천사구나. <laughs> 이러면서. 아, 웃겨. 에스쿱스가 그린, 아니다, 민규가 그린 에스쿱스. <laughs> 아, 이거 다 갖고 싶다 진짜. 요렇게 민규 한 세트, 그리고 그 뒤에 또 다른 판매자분께 이게 빨리 왔어요. 지금 한 4일 만에 온 것 같아. 아, 나 봤어 지금. 아, 잠깐만. 이거 이렇게 분명하게 눈을 감았다 뜨는 거야? 너무 예쁜데? 어머, 어떡해. 아, 너무 예뻐. 아, 이거 진짜 너무 예뻐갖고 애들 좀 다 갖고 싶은 거예요. 아, 미쳤네. 요거 원우. 너무 예뻐. 아, 승관이가 그린 원우. 아, 진짜. 이거 포즈 좀 웃기지 않아요? 삼촌 같아. 이거 스페셜 카드 반짝반짝한 거. 얘는 뭐냐? 어떤 당신이라도 저한테 있어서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워요. 이거는 무난한 멘트군요. 아, 그리고 이거 갖고 싶었어요. 옛날부터 갖고 싶었어요. 이거 힙합팀 단체 셀카 너무 예쁘죠? 넷다 누구 하나 빠짐없이 너무 예뻐가지고, 원래도 가만히 있어도 넷다 빠짐없이 예쁜 아이들이지만, 아, 예뻐! 그리고 이것도 있네. 이거는 다른 오드투유구나. 아, 감사합니다. 저에게 양도를 해주셔서. 이렇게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아, 개 이뻐. 너무 예뻐. 이렇게 똑같이 놔볼까?
아, 원우 렌티가 없어요, 아직. 원우 렌티 구해야 돼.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 저 캐럿반 6개 더 샀어요. <laughs> 이제 친구들 나눠줄게. 그 친구들 몫으로 갈게. 쿱스, 정한이, 우지, 명호, 승관이, 버논이 이렇게라서 그 6명치를 제가 더 샀어요. 나는 드보로 할 거니까. 그래서 나중에 포카를 76장을 깔 건데 과연 고글 민규가 나올 것, 솔직히 76장 깠는데도 안 나오면은 민규가 저한테 사과를 해도 되지 않을까. <laughs> 하, 예쁘네요. 또 올게요.